오늘은 남편 삼십사 년 동안 근무했었던 회사에서 퇴임식을 가집니다. 오늘 엑스트라 배우 두 분을 소개하겠습니다. 복뎅이, 여기는 왕자님. 자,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.
LS MnM 퇴임식을 하기 위해서 광장에 왔습니다. 우와, 여기 홍보관도 있네? 어, 민수야. 어머. 음. 안녕. 안녕, 안녕. 안녕, 안녕. 어, 어, 뭐지? 손 한번 흔들어봐. 어.
그럼 되겠지.
네, 정년퇴임 기념패 김병채. 귀하가 남긴 학습, 정성, 협업의 발자취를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. 영광스러운 정년퇴임을 맞이하여 전 임직원의 정성을 모아 축하와 감사의 이 패를 드리오니 귀하의 앞날에 항상 행운과 건강이 깃들기를 기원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 LS MnM 주식회사 대표이사 부회장 도석구. 기념품은 칠백만 원 상당의 순금 행운의 열쇠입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앞쪽을 바라보고 서주시기 바랍니다.
네, 하나, 둘, 한 번 더요.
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다음 공무팀 최.
먼저 명예롭게 정년을 맞이하여 퇴임, 퇴임하게 되시는 청춘은 인생의 한 시기가 아니라 마음가짐이다. 이상과 열정과 희망을 잃지 않는 한 여든 살이라도 청춘이다. 가족과 함께하는 늘 청춘, 청춘 같은 인생을 보내시길 기원합니다.
나가면 액자애들 사진 찍는다고 하니까 같이 사진 한번 찍고요.
야외 잔디에서 가족 사진을 찍을 예정입니다.
아, 더 백수.
나와가지고 사람들하고 인사할 때는 안 찍어주고.
아, 저기서 못 찍었네.
<laughs> 음.
그 생각을 못 했어요.
그러게, 생각을 못했네.
아.
이제 이제 얼마 남아졌잖아.
그런 거 같더라. 나 왠지 알아, 엄마? 나 방송하면은 이제 자기 모습이 이제 피드백 되니까 나, 나, 나를 보면서 하고 있잖아. 그러면은 그렇게 되거든. 약간 자, 자기 그게 내가 봤을 때 자기가 매력적으로 보이는데 큰 영향 끼치는 것 같아.
그래?
조명이 제일 중요한데 연예인들을 외국의 아, 연예인들 사진 그 뭐지 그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 찍을 때 얘 하나 주고 나 자기 두 개 주고 이런 거 나 싸우는 거야.
그러다 요즘 쿠팡이 유행이라던데.
차이 진짜 심하다. 조명 차이가 진짜 심.
무슨
또 이렇게 있으면은 한 번씩 또 내가 이러고 있으면은 자세가 엄청 없어 보이잖아.
그래.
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은
짜잔! 육이 년생이 득템한 이거 몇 돈이에요?
몰라요.
팔십이 점 이오 돈인가?
팔십 점 이오 돈.
팔십이, 팔십삼 그램인가?
일단 금액은 칠백만 원이라고 합니다. 팔십이 점 오십 그램 이십사 케이. 이게 파인 골드로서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구구구 퍼센트입니다. 우와, 무게가 꽤 나가는데.
어, 좀 무겁다. 맞아 맞아. 생각보다 무겁다. 이거 마치 근데 이렇게 보니까 뭔가 그, 어, 도금된 것 같다.
조금?
여기서 백 그램 가까이 돼요.
이게 이게 아빠 무르니까 예쁘게 세공이 안 되는구나. 예, 이게 그래서 예쁘게 세공 안 되는 거야.
어, 어. 아주, 아주 섬세하게는 못해.
짜잔, 짜잔.
어, 그러네. 무르니까 어, 그런 것 같네. 그래서 앞에다가 그냥 금방 씌워준 것 같다.
빠바바바바밤밤빠.
아, 이런 이런 거 봐봐. 그치?
네.
그렇지.
당신 들고 짜자잔, 짜자잔, 짠, 짠, 짠.
엄청 둥글게 이렇게 안 거친 거.
아니, 아까 안에 들어있어야 제일 이뻐.
아, 자, 여러분, 여러분, 자, 여러분 보이십니까?
안에 들어있어야.
자, 보이십니까? <laughs>
그러게 우리 집에서 제일 비싼 거네.
이거 곧 팔아먹을 거다.
왜?
아, 자, 여러분, 이거 곧 남편이 팔아먹을, 팔아먹을 예정이랍니다. 아.
떨어지기 전에 빨리 팔아먹어.
황금 열쇠. 두두두두두두. 음, 이 황금 열쇠로 어느 곳에 문을 열어볼까요? 우리 복댕이와 왕자님의 행복의 문을 열어볼까요? 짜자자자잔.
여기에 우리 복댕이 Look at me, 나를 한번 봐주세요. 어, 내숭 떠는 거 봐봐. 왕자님 가슴에 있는 행복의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리세요. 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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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오, 행복이
영상이 안 나온다.
이걸 이거를 올려야지.
열렸네요. 어?
영상이 안 나, 영상이 안 나, 안 나온다.
아, 안 열렸나? 아, 이게 당신 쥐고 있어야지. 그러니까 행복의 문을 열어볼까요? 아, 어디 잡지? 얘를 잡나? 어디 잡지?
여기 여기 잡아야지.
아, 이걸 잡나? 아,
엄마 들고 움직이다 설치다 이거 뿌릴 것 같은데. <laughs>
우리 복댕이 행복의 문을 열어볼까요? 디디디디디디디디 으악 해야지.
얘 막 이렇게 돌려, 엄마 돌려야지 이렇게.
죽나?
아니 이렇게
디디디디디디디디
죽나?
아니 이렇게 하다 이렇게만 해야지.
디디디디. 아, 열렸다. 디디디디디. 아, 넥스트.
이렇게만 해야지.
다음에는 아, 요렇게 요렇게.
아니 그냥 이렇게 한 번만 해야지.
아,
엄마가 열쇠를, 열쇠를 안 열어봐가지고.
드릴이가.
한 번만 더. 자, 우리 복댕이 행복의 문을 턱 두 개 하지 마. 우리 복댕이 행복의 문을 열어보겠습니다. 뻥야 찰떡. 우, 문이 열렸습니다. 우와, happy, heart, love. 어, 아, 너무 예쁜 게 많이 들어있네요.
이렇게 이렇게 하자.
다음은 우리 왕자님이 마음을 열어보겠습니다. 착, 착. 오, 바로 열려버리네요. 아, 어떤 게 들어있을까요? 한번 말해보세요.
몰라 엄마 밥 먹어야지.
한번 말해보세요. 어, 좀 찌그러졌다.
얘를 쩔었다.
<laughs> 좀 찌그러졌다. 어, 큰일 났다. 좀 찌그러졌다.
아니야 엄마 아니야.
이게 약하다. 괜찮다, 괜찮다. 아, 한마디 해보세요. 어, 이걸 한번 깨물어 볼래요? 어, 짜자자자자자.
됐다 엄마.
찌그러진다 이가. 금 찌그러진다.
아, 괜찮다.
맞아 맞아.
안 찌그러지자. 행복의 문을 열어봅니다. 짜잔. 우와, 너무 밝은 태양이 비치네요. 행복 시작.
아 그렇네.
내 몸통을.
와, 이러고 보니까 멋진데? 완전 둘이 그림이 환상이다, 환상.
어! 야, 다 쏘는 줄 알았네.
어, 쏘리, 쏘리.
그러니까
근데 앞, 근데 우리만 찍고 다른 사람들은 안 찍던데?
잘 안 보인다.
아, 이런 일이 행사가 있었다는 것만 보여주면 되거든.
아, 그래서 처음에 다 찍었구나.
아,
아저씨들 다 끼고 있네.
음, 그때는, 그때는 엄마,
한번 한번 확인해 봐봐 엄마. 그 내가 이거 찍은 거, 엄마 아빠 받은 거.
아, 조금 있다가.
이거 나오네. <laughs> 민수 카메라 나왔다.
아, 나- 민지 네가 찍었나?
어, 동영상.
어,
어,
엄마가 브이 하는 거.
아니, 다 찍었다.
어, 거의
처음부터 끝까지 찍었지.
음.
그러면 민지 거 영상 보면 되겠네.
아니, 그 안에도 들어있으니까 민수가.
아니, 요건 화면이 너무 작아서 내가 이제 안 보고 싶다는 게.
보냈다. 카톡으로 보냈다.
어, 그래?
그러면 내 걸로 보자.
민수 옷 칼라 색깔 너무 이쁘다.
봐봐, 이거 너무 예쁘지 엄마?
아, 여, 여기서 이래 보니까 색깔이 민지 아빠 엄청.
음, 그 원래 그래 그 칼라는 화려하지.
널 아빠 이게 예쁘다니까. 아빠 별로 안 예쁘다며.
아니 아니 그 내가 그랬잖아.
쏘쏘하다며.
<laughs> 아메리카 원주민들 디자인이라고.
아메리카노
디자인 디자인이라고.
아빠 쏘, 쏘쏘하다며.
좋아 좋아 좋아.
어, 이, 그 어디야 어디지? 멕시코 칸초. <laughs> 내가 본래 딱 딱 그 디자인.
멕시칸. 어, 그래 맞다. 그런 느낌 있다 맞다. 저녁 식사를 위해서 조전에 있는 해우에 왔습니다. 어, 에피타이저로 우선 먹어보겠습니다.
안 되겠다.
아 근데 뭐 하려면 하는데.
어, 어, 음,
이거? 이건 죽그릇인가?
그렇지.
Thank you 왕자님.
엄마 그릇 줘.
백수 일 일차.
백수 일 일차.
오늘부터 백수 일 일차.
<laughs>
켜줄래?
맛있는 식사가
아, 크구나.
어, 맛있는 식사가 도착했습니다.
네, 드시기 전에 음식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.
네.
먼저 위에서부터 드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
네.
이 종류가 광어, 눈다랑어, 참돔, 방어, 연어, 육사시미, 육회 드시고요. 랍스타는 또 저희가 손질해 드리고 식사 다 하시면 해물탕이 나오는데 벨 한 번만 눌러주시면 준비해 드리겠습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아니.
가가자.
어, 광.
음, 재료에 있는 게 광어.
음, 여기 잠시만.
두툼하네.
철썩 철썩. 자, 갑시다.
네.
지금까지 오늘 하루 한 시 삼십 분부터 일 차 퇴임식, 이 차 커피숍, 삼 차 저녁 식사, 사 차를 하러 갑니다. 사 차 이벤트를 기대해 봅시다. 어, 파도 소리가 너무 좋네요.
김병채 씨, 기분이 오늘 어떻습니까?
네. 아, 오늘은 바로 그날이 오늘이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그동안 열심히 생활하고 또 아, 우리 가족들을 생각하면서 열심히 일해왔었는데 이제 애들도 다 컸고 나도 이렇게 마지막으로 출근을 하고 나니 이제는 아, 좀 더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동안 이렇게 음, 잘 커준 우리 애들 고맙고 아, 열심히 살아준 우리 마누라 사랑합니다. 앞으로 좀 더 행복한 날을 더 꿈꾸면서 또 더 한 번 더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왕자님의 따뜻한 마음이 담긴 편지 글과 함께, 오, 복댕이가 엘에스는 이제 우리 아빠 없어서 어떡하냐? <laughs> 우와, 말되네.
네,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아빠의 생일
당신의 새 인생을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고맙습니다. 음.